안녕하세요, 농스타입니다. 지금 한창 나무를 이제 심는 시기가 지나고 있어요. 이제 원예 가드닝을 한창 하는 시기인데, 요즘 정원을 가꾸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것 중 하나가 분갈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분갈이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준비한 건 장미, 정원 장미랑 수국, 그리고 이 큰 나무 스탠다드 라일락 나무고, 자, 이 세 가지를 분갈이 해 볼게요. 저희 에버그린에서 판매하고 있는 원예용 사계 장미인데, 이 특징은 꽃이 상당히 크고 사계 장미니까 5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약 10월까지 꽃이 졌다 폈다 졌다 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올라온 꽃대는 개화했을 때 이렇게 또 잘라 주시면 옆에 계속 꽃대를 물고 나옵니다. 그래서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이 졌을 때 꽃대를 꼭 따주셔야 병도 안 생기고 건강한 장미를 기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수국. 이 수국도 저희 에버그린 농원에서 판매하고 있는 Endless Summer 수국입니다. Endless Summer, 지지 않는 여름이죠. 지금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수국은 많은 분들이 화려하게 피는 게 꽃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꽃받침이에요. 꽃받침. 꽃받침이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꽃받침 모양이나 색상에 따라서 이제 품종들이 여러 품종들이 있는 거예요. 보통 원예 수국은 여기 묵은순, 1년 묵은순에서 꽃이 피지만 Endless Summer는 이렇게 새순에서도 꽃대를 물고 나옵니다. 보이시죠? 이게 올해 생성된 가지에서 꽃대를 물고 나오는 겁니다. 그런 특성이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다 죽는다 해도 새로 가지가 올라오면 꽃이 피니까 추운 지역에 심으셔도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세 번째는 라일락. 참 수형이 예쁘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스탠다드형 라일락입니다. 이건 접목해서 참 수세도 좋고 수형도 예쁘게 잡혀 있어요. 이거는 화분이 아니고 이렇게 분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것도 화분에 어떻게 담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볼게요. 일단 분갈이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분이 작으면 얘가 크게 크지 못합니다. 그릇이 작으면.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꽉 쩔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더 키우고 싶어도 얘가 받쳐주지 못하니까 작게 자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건강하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흙이 적기 때문에 빨리 마르고 물도 더 자주 줘야 돼요. 그런 단점이 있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겁니다.
사이즈 밑에 화분은 제 생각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크면 클수록 좋고 거기 분위기나 자신의 화단에 어울리는 그런 사이즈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지름 30cm 화분이고 높이도 약 30cm 됩니다. 여기에는 이런 원예용 수국 그리고 원예 장미를 들어갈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 흙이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상토 100%를 사용해 주셔도 상관없고요. 뭐 마사를 50% 섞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흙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정말로. 저희는 상토 100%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밑에 뿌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충분히 많이 넣어 주시고, 자, 여기 깊이를 한번 봐야 돼요. 나무를 얼마만큼 넣을 건지. 여기 안에 있는 라인까지 나무를 묶겠습니다. 여기 옆에 세근이 많이 나와 있어요. 요거를 조금 따로 떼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이러면 뿌리가 이제 이쪽 옆으로 더, 그리고 밑으로 더 빠지기 때문에 나무가 더 건강해집니다. 너무 다 뭉개지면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놓으시고 끝났고, 자, 이게 뭐냐면 비료 중에 명품 비료, 오스모코트 비료입니다. 이걸 한 30알갱이 정도 소금 치듯이 뿌려줄게요. 이거는 약 6개월 정도, 적게는 3개월에서 6개월까지 비료의 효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만 주시면 정말 쑥쑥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물이 막 넘치도록, 그리고 물을 주시면서 나무를 막 흔들어 주셔야 돼요. 뿌리 사이에 흙이 그리고 공기가 다 빠질 수 있게끔. 일단 분갈이 하나 완성. 자, 완전 달라졌죠? 엔들레스 서머는 전용 상토가 따로 있어요. 자, 이거는 전용 상토를 사용해서 제가 분갈이를 해볼게요. 이 화분 하나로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비교도 한번 해보세요. 자, 요만했던 게 수국은, 이 원예용 수국은 왜 이 상토가 따로 있냐면 pH, 산도에 따라서 나무 그 꽃받침의 색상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pH가 낮을수록 블루 색상이 띄고요. pH가 이제 높을수록, 알칼리성이 뜰수록 핑크로 변합니다. 국내에 지금 거의 토양은 알칼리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blue, Endless Summer Blue를 이제 맨 땅에 심으시면 핑크로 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점 잘 아셔야 되고요. 뿌리를 살짝 건드려 줄게요. 너무 너무 털지 않고 그냥 겉에만 이렇게 만져 줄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 물을 아까랑 똑같죠? 물을 충분히 주시고 이렇게 꼭 흔들어 주세요. 화분 하나가 딱 바뀌었을 뿐인데 느낌 자체가 달라요. 마지막으로 비싼 화분, 이태리 테라코타 화분 여기다 넣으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이렇게 흔들어 주면서 물이 충분히 스며들 수 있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자, 끝났어요. 이렇게 분갈이가 3개가 끝났습니다. 너무 쉽죠? 이것도 아까 그냥 라일락에서 예쁜 화분에 넣어주니까 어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분갈이를 3가지를 해봤는데 뭐 주의사항은 딱히 없어요. 딱히 없고 물이 가장 중요하죠. 물. 그리고 뿌리가 좀 밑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바닥을 조금 깊게 채워주시고, 흙을 덮고 난 이후에 물을 주고 위에 조금 더 흙을 올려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너무 위에가 얕으면 금방 말라서 나무가 금방 마를 수가 있어요. 화분은 특히나 수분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되고, 한번 마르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가 없어요. 배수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꼭 물 관리는 필수입니다. 그 물 안 빠지면 뿌리 다 썩습니다. 썩어서 죽어요. 이게 뿌리가 썩으면 처음에는 시들시들 하지도 않아요. 이제 나중에 그냥 한 번에 죽어버립니다. 물 주는 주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나무가 처음부터 바싹 마르지 않습니다. 처음에 물이 필요하면 잎이 처지기 시작해요. 이건 무조건 물을 줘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몇 시간 또는 하루 땡볕에 두면 바로 말라서 죽는 거예요. 그때 죽는 겁니다. 자, 충분히 물을 주면 금방 살아납니다. 화단 가꾸는 방법 중에 하나, 분갈이 하는 방법, 그리고 수국과 장미 특징 조금 설명해 드려 봤는데요. 앞으로 이런 컨텐츠 제가 기획해서 마당과 텃밭 가꾸는 방법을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 드릴 테니까 저랑 한번 예쁘게 가꿔 보도록 하자고요. 제가 운영하는 에버그린 농원도 많이 한번 들려봐 주시고 제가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